자, 반갑습니다. 우리 M3 학생 여러분들. 네, 저는 홍수 선생님입니다. <laughs> 먼저 웃음부터 나오는데요. 아, 지금 내 눈에 딱 보이는 단어가 딱 있네요. 왜 오늘 하필 제목이 flood입니까? <laughs> 나 진짜. <laughs> 굳이 내가 이걸 해야 돼? <laughs> 다른 선생님이 하면 안 될까요? <laughs> 나 진짜. 왜 하필이면 flood야? <laughs> 분명히 내 생각에 이거 분명히 좋은 소리 안 나옵니다. <laughs> 내가 보기엔, 아, 또 내 입으로 또 <laughs> 홍수의 단점을. 이거 봐, 이거 봐. 내 이럴 줄 알았어. 홍수의 정의와 홍수의 피해를 <laughs> 말할 수 있다. 홍수가 홍수의 정의와 홍수의 피해를 말해야 됩니까? 어? 진짜? 오늘 하지 맙시다. 오늘 영상 못하겠어. 여기까지 합시다, 그냥. <laughs> 아오. 자. 아, 진짜, <laughs> 별론데. 자, 우선 보겠습니다. 영어로 합시다, 영어로. 홍수라고 하는 거야. 자, flood입니다. 홍수의 정의와, 나 여기 있는데, 홍수의 피해를 말할 수 있다. 내가 언제 피해줬나요? 여러분들? <laughs> 자, 어때요? 좀 읽을만 했습니까? 이 글은 하나, 둘, 셋, 세 개 문단으로밖에 되어 있지 않습니다. 자, 홍수. 아, 홍수. <laughs> 자, 단어부터 보겠습니다. 단어는 구제, 안도. 이렇게 뭔가 좀 도와주는 거, 구제해주다, 안도시키다, relief. 그 다음에 excessive에서 과도한, 너무 오버한 거죠. Excessive. 원인이 되다. 참 많이 나온 단어입니다. cause. 그 다음에 불필요한, un이 붙어서 그렇죠. necessary 뒤에 앞에 un 붙어서 unnecessary. Accumulation, 축적, 축적. 뭐 쌓여가는 거죠. 계속. Pond, canal. 운하가 뭔지 알아요? 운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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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운하. 인공적으로 만든 거. 그러니까 뭐랄까, 배가 다닐 수 있게, 원래는 강인데, 이런 식으로 운하, 배운하. 자, cattle한 소떼. 끔찍한, 고통받는, disaster. 그거 봐! 이거 다 홍수 때문에 나온 거잖아, 이거. <laughs> 아, strike, relief aid. Relief aid는요, 구호물품. 이제 좀 위험한 상황에 닥치면 이제 구조물자로 뭐 음식, 물, 이런 거 주는 거, 구호물품. Flood affected, 홍수 피해를 입은. Victim. 나 이거 못하겠다. <laughs> Tragic, 비극, 뭐 발생하다. <gasps> Occur, rescue team, process, barren, <laughs> damage. 아, 상처만 가득한 수업이 될 것 같네요. 자, 생각보다 근데 단어 양이 좀 많았습니다, 여러분들. 좀 단어 공부 좀 많이 하셔야 될 것 같고요. 아무래도 내용이 내용인지라, 아무래도 이렇게 어렵다기보다는 좀 이렇게 피해 쪽 많이 얘기하다 보니까 그런 쪽에 단어가 많이 나왔습니다. 뭐 이렇게 여러분이 원래 그 뭐 다의어 이런 건 많이 나오진 않았어요. 표현도 이렇게 많이 나오진 않았어요. 전체적으로 이 유닛 때문에 나온 단어들이 많습니다. 다시 말하면 그냥 정직하게 단어 공부하시면 될 것 같네요.
또 있었어? Due to. 와, 단어 진짜 많네요. 네. 역시 단어도 홍수급입니다. 야, 제목도 홍수, 단어도 홍수급, 나는 홍수. <laughs> 자, 문장에 의해는 좀 제법 긴 문장도 좀 보이고 하는데요. 여러분들께서는 반드시 이거 외에도 모르는 게 더 있을 수 있고요. 혹은 선생님 항상 얘기하잖아요. 글을 읽을 때는 문장은 크게 두 종류, 즉 문단이나 글의 되게 중심적인 내용이나 주제, 요지를 나타내는 문장은 반드시 이해하실 수 있어야 되고요. 그게 단어가 어렵든 구조가 어렵든 쉽든 간에. 그 다음에 반대로 이제 두 번째는 이제 구조 어려운 문장들은 반드시 이해하고 가셔야겠죠. 근데 그 구조가 어려운 문장은 이제 문법적으로 어려운 구조의 문장일 수도 있고요. 단어 표현이 좀 어려워서 여러분들께서 이해가 안 될 수 있습니다. 즉 단어 뜻을 다 알아도 뭔 소리인지 모를 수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거를 선생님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flood. 좋겠네요. 홍수라는 수업을 홍수 선생님한테 들으니까. <laughs> 자, 첫 번째 문장 보겠습니다. 왠지 첫 번째 문장이 홍수의 정의가 아닐까라는 조심스러운 예상을 해볼게요. 자, rain, 비는 bring relief to people in many ways 끊어주세요. 좋은 말 해줬네요. 뭐예요? 많은 방법으로 사람들에게 뭐 해준대요? 구제해준대. 구제를 가져온대. 그러니까 뭐 도움을 준대, 한마디로. 그러나, 자, excessive, 과도하고, 과도하고, 너무 많고, 그리고 끊임없는, continue, 끊임없는 비는, 과도하고 끊임없는 비는 cause, 뭘 유발할 수 있대요? 뭐의 원인이 된대? 불필요한 unnecessary accumulation of water, 불필요한 물의 축적을 만드는 데 원인이 된대요. 불필요한 물의 축적. 그러니까 댐이 있어. 딱 이 정도까지가 적당한데 너무 많이 오니까 댐이 넘쳐 흐르는 거야, 물이. 이런 식으로. 너무 많은 축적을 일으킨대요. 불필요한, 필요 없는 물의 축적, 쌓임을 원인이 된대. 뭐가요? 비가. 그지? 처음부터 홍수다 하고 나타난 게 아니죠. 비가 계속 과도하고 끊임없는 비가 이제 불필요한 물의 축적을 만들어낸답니다. 어디에요? Pond, 연못이나 운하나 강에 이제 overflow 된대. 뭐예요? 넘쳐 흐른다는 거죠. 넘쳐 흐르고요. 그 다음에 high level of water 끊어요. 근데 여기까지 주어져. 자, 높은 레벨의 물, 많은 양의 물이 wash away 한다는 겁니다. 쓸어 내려버린다.
1번 crop, 2번 cattle, 3번 man, 그리고 4번 house. 끊어주세요. 여기까지 쉽죠? 별거 아니잖아. 그죠? 1, 2, 3, 4를 다 wash away, 쓸어버린다는 얘기잖아요. 그죠? 쓸어가 버린다. 근데 그 뒷걸 잘 보세요. 뭐 하면서 쓸어버린대? 동시동작이야. 사람들에게 끔찍한 고통을 bring, 가져오면서. 됐죠? 다시 말하면 1, 2, 3, 4번은 전부 다 사람의 고통이 아니었잖아. 물건들이었잖아. 그죠? 1번 물건, 2번 물건, 3번 물건, 4번 물건을 다 휩쓸어 간댔잖아요. 근데 뭐랑 뭐도 같이 bring 가져온다는 얘기야? 그 high level의 water가, 그렇죠. 사람들에게 terrible suffering을 준다는 얘기죠. 끔찍한 고통을 주면서. 이게 홍수다. 봤냐? Wow, it is a flood. 그 다음 거 못 읽겠어. <laughs> A natural disaster. 아, 자연재해. 자연재해. 이것이 바로 자연재해 홍수입니다. 자, 역시 첫 번째 문단은 홍수에 대한 정의를 내려줬죠. 홍수는, 네, 불필요한, 끊임없는 과도한 비로 인해서 물의 축적이 일어나서 다 휩쓸어가는 거죠. 물건들을. 그러면서 사람들에게 고통도 같이 주는. It's a flood. 자, 되셨죠? 첫 번째 문단은 홍수에 대한 정의가 내려졌습니다. 어려운 구조의 문장은 선생님 요거 하나요? High level 요거요. Bringing. 이게 좀 동시동작이거든요. 나머지는 그냥 괜찮았습니다. 자, 두 번째 문단 갈게요. Flood. 자, 이제 사람들을, 아, 사람들. <laughs> 내가 사람이니까 사람이라고 하네. 다시 홍수는, 자, 사람들에게 뭐 해준대요? Curse. 네, 사람들에게 저주래요, 저주. <laughs> 웃음만 나오네요. 자, 다시요. 홍수는 사람들에게 저주입니다. 왜? Taking many lives. 많은 생명을 빼앗아가니까요. Taking, 가져가고. 어떤 생명이야? 사람과 가축의 생명들을 뺏어가는 사람들한테는 저주입니다. 자, 그리고 field와 road, 그리고 villages. Believe라니. 뭘 믿겠다는 거야? 다시요. Field 1번. 뭐 논, 밭, road, 길, 그리고 마을 등이 다 물로 가득 차고요. 당연히 사람들은 이제 잃어버리겠죠. 1번 음식, 2번, 3번, 3번 밑줄 주세요. Household articles 이거 밑줄 주세요. 그냥 책에도 나올 겁니다. 뭐라고 나오는 책에는 그냥 뭐 가정용품, 가정용품, household 그냥 됐죠? 그냥 집에 쓰는 물건들을 말한 겁니다. 1, 2, 3번들 전부 다 뭐 해가는데요? 잃어버린대요. 홍수로.
그리고요. 잡아. 생명 뺏어가. 물건 다 뺏어가. 환경도 또한 오염된대. 왜? Because chemically wash down 한 단어입니다. 씻겨나가다. 그죠? 화학물질들이 다 이제 씻겨나갈 거 아니야. 다시 말하면 해로운 거니까 모아놨겠지. 해로운 거니까 딴 데 있었겠지. 혹은 우리 알게 모르게 화학약품이 있었는데 그 비가, 물이, 홍수가 싹 다 쓸고 가니까 그게 다 퍼질 거 아니야. 그죠? 그래서요, chemically wash down. 휩쓸려 나갑니다. 다 씻겨 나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환경오염도 가능합니다. <laughs> 첫 번째 문장이 이제 전체적인 글의 요지였네. 이 문단의 요지였네요. 그죠? 그래서 하나하나 설명해 주네요. 물건. 됐죠? 그 다음에 이제 환경, 생명. 자, 세 번째 문단이요. 아직도 할 말이 더 남았나 보네요. When natural disaster strike. 여러분 당연히 홍수란 말 안 썼어요. 감사하네요. 왜냐면 바꿨었어. 뭐라고요? 자연재해라고 했어. 지금까지 계속 flood, flood, flood 얘기하다가 세 번째 문단에서는 natural disaster를 썼어요. 자연재해. 결국 뭐 홍수라는 뜻이지만 이런 걸 바로 paraphrase라고 합니다. 자연재해가 strike 쳤을 때, 다시 말하면은 닥쳤을 때 it take a long time. 끊어주세요. 뭐예요? 오랜 시간이 걸린대. 뭐 하는데 오랜 시간이 걸리냐면요. To bring, 이거 밑주세요. Relief aid 밑주세요. 구호물품. 구호물품을 가져오는데, bring. 구호물품을 가져오는데 오랜 시간이 걸린대. 자, 괄호치세요. Such as 1번 음식, 2번 마실 것, drinkable water가 2번입니다. 3번 close, 문 닫을 아니죠. <laughs> 괄호 닫으세요. 되셨어요? 여기까지 다시 괄호 없어도 되지만 다시 말하면 괄호가 relief aid란 말이지만 더 설명해 준 것 뿐입니다. 다시요. It takes a long time to bring relief aid. 누구한테 가져오는 거야? To these flood affected areas. 뭐야? 그 홍수 피해를 당한 사람들, 피해 지역이죠. 홍수 피해 지역에 오는데 시간이 오래 걸립니다. 되셨나요? 뭐 이거 it take a long time 뭐 끊어주시면 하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요, while the victim wait, 뭐요? 희생자가 기다리는 동안에 이제 various tragedy, 뭐예요? 다양한 비극이 Various tragedies. 다양한 비극이 occur, 발생될 수 있고요. 혹시 모르죠. 정말 안 좋은 더 소식들 희생자들이 기대하는 동안에. 그리고 그래서 to speed up the process, 그 시간, 다시 그 과정을 더 speed up, 더 빨리빨리 어떻게 하려고, 그러니까 최대한 빨리빨리 구조해 주려고 하기 위해서 rescue team on the boat 끊어요. 보트에 탄 구급대원들은 bring medicine을 가져가고요. 여기까지 끊었어요. And food or 미안해. Medicine에서 끊는 게 아니라 food까지 끊어야겠다. Sorry. Medicine 1번, 2번 food입니다. 선생님이 잘못 끊었네요. 여기 다시요. 어떤 팀이냐면은 보트 타고 다니는 구조 대원들입니다. 구조대원들은, 보트 타고 다니는 구조대원들은 약과 음식을 가져올 것이고 또는 drop package from helicopter. 헬리콥터에서 이제 떨어뜨려 줄 수도 있대요. 그래서요, when the rescue team arrived 되면요, they rescue the people and move them to safe shelter. 뭐, 어렵지 않네요. After flood, 홍수가 일어난 후에 땅은 barren, 뭐 해진대요? 불모지, 몹쓸게 된대. <laughs> 왜 땅이 몹쓸게 될까요? 완전 뭐 나쁜 물질, 아까 화학물질도 쓸려간다고 했잖아요. 완전 땅이 볼품없게 되겠죠. 여러분들 오해하지 마세요. 그 농사지을 때 땅은 다 농부들이 가꾼 땅이지 자연이 만든 땅 아닙니다. 다 뭐 돌 같은 거 골라내고 갈고 비료 넣고 정말 땅을 좋게 해서 만드는 거지 그냥 그냥 좋은 땅은 없습니다. 근데 그게 싹 다 씻겨 나가 버리고 완전 땅이 다시 리셋돼 버리는 거잖아. 그러니까 당연히 불모지로 변하죠. 그래서요, 좋은 crop이 cannot grow, 자랄 수가 없습니다. Because the land가 damaged. This bring far hardship to people. 끊어주세요. 이것은 그렇죠. 훨씬 더 큰 hardship, 곤경을 bring 갖고 온대. 곤경, 어려움을 갖고 온대. 훨씬 더 큰 곤경을 갖고 온대. 누구한테? 사람한테. 뭐 때문에? Food shortage. 뭐예요? 식량 빈곤? 왜냐면 이제 식량 부족. 땅이 안 좋으니까 그만큼 안 나올 거 아니야. 그럼 식량이 또. 그러니까 옛날에 지금이야 워낙 먹을 것도 많고 발달돼서 그렇지 옛날 진짜 조선시대나 뭐 옛날 고려 신라 정말 홍수 한번 일어나면은 큰일 나겠죠. 먹을 게 없잖아.
네. 오늘은 홍수 선생님과 함께 홍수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laughs> 드디어 끝나네요. 자, 다시 정리해볼까요? 제목은 flood였고요. 첫 번째 문단은 홍수에 대한 정의를 말씀드렸습니다. 두 번째 문단은 이제 두 번째 문단은 첫 번째 문장이 이제 요지였죠. 사람들에게 뭐다? 네, 재앙이다. <laughs> 저주다. 왜? 생명, 물건, 환경, 모든 거에 다 피해를 주니까. 세 번째 문단은 이제 정말 홍수, 자연재해가 일어났을 때 이제 어떤 어려움들이 있는지, 구호물품이나 이렇게 어떻게 전달해주고, 그죠? 그 다음에 이제 그게 지나가서도 이제 홍수가 지나가서도 이제 땅이 이제 불모지가 되니까 더 또 다른 또 피해가 또 온다는 전체적인 그 다음 얘기를 했습니다. 자, 어우, 네. 어떻게 좀 여러분이 좀 이해가 되셨으면 좋겠고요. 됐죠? 하지만 이 홍수와 저랑 관계가 없죠. 정말 저는 사람이니까요. <laughs> 홍수를 무엇이라 정의하는가? 좋은 사람. 그래서 그분을 찾으시오. 홍수의 피해, 홍수에 난 후 어려운 일들. 문제는 몇 개 안 되네요. 홍수에 난 후 식량 부족되는 이유. 자, 충분히 이 정도의 4개, 4, 5개 질문은 여러분께서 충분히 발표할 수 혹은 쓸 수 있다고 생각이 되고요. 영상을 충분히 보시고 이해되신 거 확인하시고 다 됐으면은 문장 다시 하나하나 열심히 한 문장 한 문장 생각하면서 잘 읽어보신 후에 워크북을 펼쳐서 문제 풀어줬으면 좋겠습니다. 혹시 뭐 이해가 안 되시는 분 있으면 다시 돌려봐도 괜찮고요. 뭐 그래서 잘 이해가 안 된다. 언제든 연락주세요. 홍수 선생님께서 홍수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laughs> 그럼 선생님은 네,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 파이팅 해주세요. 자, 힘내요.